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탐욕을 절제하지 못해 하나님 앞에 불순종의 죄를 저지릅니다. 그래서 야고보에서 말하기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라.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작은 욕심이 점점 자라서 이것이 탐욕이 되어지고 나중에는 자기 자신이 도무지 절제할 수 없는, 다스릴 수 없는 그런 욕심으로 발전하게 된대요. 그래서 결국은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고 그 죄가 점점 자라서 어디에까지? 죽음에까지 이르게 한다. 악한 선택은 악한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한 번 묻어진 행동은 악한 습관으로 바뀌어요. 처음 할 때가 어려운 거지 두 번째, 세 번째는 죄도 죄로 여기지 않는다. 죄악된 습관은 그 죄악의 행위를 주관할 수 없습니다. 즉 그 죄악에 관하여 분별력을 잃고 놓치면서 죄악의 노예가 된다. 결국 죄, 죄악의 노예가 되면 사탄이 역사를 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처음에는 간헐적으로 임하지만 같은 죄악이 계속 반복되면서 마귀 들리는 현상으로 나아간다. 그렇게 되면 인격과 삶 자체가 마귀가 손아귀에서 철저하게 여러분 유린하고 마귀의 밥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개인이나 도시나 나라도 죄를 짓고 교만하면 멸망을 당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교만하다가 쫓겨나서 칠 년간이나 짐승처럼 짐승과 함께 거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사울 왕도 교만하다가 왕위에서 쫓겨나고 맙니다. 페르시아의 하만도 교만과 위선 때문에 자기가 만든 장대에 달려 죽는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소돔과 고모라도 역시 교만과 음란과 부도덕과 가난한 자를 돕지 않은 거만한 도시였어요. 그래서 결국 이 불신의 도시들은 유황불에 녹아져 버려 없어져 버립니다. 특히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교만과 죄가 더욱 금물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더 겸손해야 된다. 착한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래요. 또 하나님의 명령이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일꾼이요, 종이라면 마땅히 우리는 착한 일을 해야 된다. 에베소 오 장 구 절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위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성령 충만하면 여러분 착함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저와 여러분도 착한 행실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착한 사람은 말을 잘 듣는 사람이에요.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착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쓰신 사람은 말 잘 듣는 순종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열 번, 천 번 예배 드리는 것보다 낫대요.
하나님 앞에 순종 잘했다가 잘못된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 육 절까지는 순종하는 자들이 받는 복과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또 받는 저주를 함께 기록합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여 세계적인 복을 받고 가장 행복하고 축복된 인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 축원드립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했대요. 비록 세상 사람이 볼 때는 바보 같고 어리석어 보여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좁은 길을 가는 착한 성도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셔요. 착한 한 사람이 그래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착한 그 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착한 사람을 찾고 찾은 하나님은 그 착한 사람을 쓰셨어요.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찾는 착한 사람 하나만 있었어도 그 예루살렘의 도성은 망하지 않았을 겁니다. 세상이 망하는 것은 죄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착한 의인이 없기 때문에 망하는 거래요. 사실 각종 죄악의 소식이 많아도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 것은 그래도 착한 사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나라가 그래도 하나님이 세워준다고 나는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재능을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고 최선을 다하여 사용할 때 반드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일컬어주고 귀한 상급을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칭찬을 다 받으시는 착한 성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